넘어가라.
이제 파티를 시작하죠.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일로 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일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피들이 어디서 시작하나?
First Blood.
뭐야? 어허, 여기서 시작하나 보네. <clears throat> 어, 죽을 뻔했어, 씨. 살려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잡아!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보 같은 녀석. 어. 잡아, 잡아, 잡아. 나 레드 있어, 나 레드 있어.
적을
가! 여기 피들 있다. 어, 어디 갔어? 공개, 공개. 잡아라, 한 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어? 여기서 미쳤네? 안 돼, 아.
제압.
야, 이걸 못 잡냐? <laughs> 간다, 형 간다. 야, Q를, 그렇지. 아, nice. Q를 잘못 던- 빨리 와. 이씨, 나한테 궁을 쏘네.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걸렸다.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럼 뭐라 그러나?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일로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존나 웃기다. 아, 야, 뭐 세 명이나 왔어? 씨. 다 잡아, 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
나이스. 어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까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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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그냥 다 도망가네, 애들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지. 까비.
전장의 지배자.
<laughs> 나이스. 컷.
전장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
가. <laughs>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어씨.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여기 어디 숨어 있었어. 와, 씨.
학살 중입니다.
그래서,
제압되었습니다.
에헤, 이거 죽어주면 안 되는데.
전설의
어허, 이들 바보 같은 녀석. 어이. 들어오게 해봐, 들어오게 해봐. 그렇지.
전설의
까비야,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미니언 어딨어? 미니언 빨리 데려와봐, 미니언. 미니언 데려와, 미니언. 럭스를 줘야 돼, 럭스를. 럭스 커. 어, 어씨, 아.
제압되었습니다.
Q 맞았다. 아, 럭스 시켰는데. 어, 야수 왔다, 좋겠다. 야, 야수 빨리 잡아, 야수. 자가더라, 빨리 써, 자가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벌써 못 잡아?
적
나이스, 야수 잡았고.
아군이
레넥톤 마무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들도 못 이기면 게임 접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떨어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씨, 뭐야, 아펠리오스. 와, 딜 보소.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럭스, 럭스 뒤졌고. 야, 붙으면 안 되는데. 나 아직 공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 씨.
적 더블 킬.
야수 못 잡았네. 오, 나이스 스물도. 요.
적 double kill. Triple kill.
요.
전장의 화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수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만 더.
제압되었습니다.
럭스 잡았고.
더블 킬.
나이스! 아펠 잡았고.
마무리.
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몸대고 밀 수 있는데 왜 안, 몸대고 안 미냐? 어, 그거 왜 붙어주는 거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 죽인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수 잡아. 나이스.
더블 킬.
다 죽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릴리아 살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릴리아. 까비야. 아, 나이스. 도망만 가고. 역시 모든 예감대로 가면 안 돼. 모든 절대 안 간다, 이제. 모든 절대 안, <laughs> 절대 안 간다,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금쪽이요. 이 새끼 둘이 듀오구만. 딱 보니까 사이즈. <laughs> 누가 나, 용진에게 핑 뭐 어떡하라고, 세 명 있는데. 이 새끼들은 존나 못해. 어디 트롤 새끼들. 진짜. <laughs> 음, 내가 처음 딱 갱 갔을 때 느꼈잖아. 아, 얘네는 좀 뭔가 이상하다. <laughs> 대단한 새끼들. <laughs> 둘이서 합쳐갖고 뒤지기만 하고, 이 새끼들. 아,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이렇게 못했네, 보티오. <laughs> 못하고 나갔어, 보티오. 이, 이 보초 딜량. 야, 보초 딜량. 와, 나 씨발 사람인가? 야, 저런 딜은 처음 봤어. 이천육백팔십육.